나 같은 구두쇠를 좋아할 여자는 없겠지. 근데 이게 어디에 아끼느냐가 중요하거든요. 어디에 아끼느냐. 그리고 사실 남자는 총자산입니다. 순자산도 아니에요. 총자산이에요. 총자산이라는 건 그리고 단순히 부동산 그리고 무슨 뭐 차 이런 게 아니라 내적 자산 그리고 인맥 그리고 어떤 집안 이런 게 더 중요해요. 그리고 그 남자의 멘탈 이런 것도 다 자산에 포함돼요. 단순히 그냥 숫자, 그 여러분 통장의 숫자는 그건 숫자라고 하는 겁니다. 연봉은 나이에 비해 적지 않은 편. 그런데 자동차 십 년 전 중고로 구매한 모닝 십이만 킬로미터. <laughs> 아니 귀엽게 십이만 킬로미터는 왜 적어놓은 거죠? 경차 혜택이 크고 만족도가 높아. 아 근데 제가 예전에 경차 타면은 연애 결혼 어려운 이유 제가 말씀드렸죠. 여자분들은 경차가 저렴해서 싫은 게 아니라 속도가 안 나면 싫어해요. 경차에 만약 팔기통 얹었으면, 팔기통이라는 건 이제 큰 엔진이 있어요. 빠른 속도가 있었으면 여자분들이 좋아했을 겁니다. 핸드폰 오 년 전 중고로 구매한 갤럭시 에스 팔. 이거는 뭐, 뭐 패스하죠. 근데 이제 아시겠지만 갤럭시 쓰, 갤럭시 쓰면 연애 결혼 어려운 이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아이폰을 써야지 약간 감성적인 면, 여성분들은 감성적인 면을 좋아한다. 노트북, 노트북 최신형 맥북이 있어서. 근데 맥북을 쓰는데 갤럭시를 쓴다? 뭐 그나마 맥북 정도가 감성적인 면을 좀 터치해 주네요. 괜찮습니다. 이거는 오케이. 시계 이 점 오만 원짜리 카시오 전자시계. 이것도 패션으로 요즘 유행하니까 제가 오케이 해드리겠습니다. 휴가, 작년 휴가 십오 일 중 삼 일 사용, 십이 일은 돈으로 받음. 일단은 돈으로 받았다는 건 둘째치고 휴가를 거의 안 가고 열심히 일했다는 거, 이거는 굉장히 플러스입니다. 옷 보통 한 번 사면 오 년, 보통 한, 한, 보통 한 번 사면 오 년 이상 입음. 뭐 이거는 옷은 여러분 필요 없습니다. 남자는 셔츠랑 정장 입고 다니세요. 독서, 동네 도서관에서 빌려봄. 여자는 책 잘 신경 안 씁니다. 식사, 사원증 태그 뭐 아무도 관심 없고요. 배달 음식 십 퍼센트 할인. 취미, 옛날 고전 게임들. 이게 뭐죠? 이, 여기서 약간 지금, 지금 조금 이상한데 게임은 조금 약간 트렌드한 게임을 하세요. 운동, 헬스장 무료로 이용, 헤어, 블루클럽 뭐 이런 거 상관없고. 월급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재테크에 투입, 주로 주식. 평생 혼자 살아야겠지? 근데 지금 외적인 걸 구구절절 썼는데 어떠한 사람인지가 중요해요. 멘탈이 강한지, 아니면 얼마나 여러분들의 인맥이 괜찮은지, 친구와의 관계는 어떤지, 부모님이랑 잘 지내는지, 이런 내적인 관계를 조금 우리가 스토리텔링이 들어가야 되는데, 뭐 이거 구구절절하면은 그냥 딱 평균, 평균 대한민국 사람 같아요. 그리고 뭐 아무도 여러분들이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하지 않, 않습니다. 소개팅 나가는데 갑자기 길 앞에 롤스로이스 끌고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도 않아요. 젊은 사람분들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 평균이라고 생각하시면 과감하게 여러분들이 내적 가치를 증명하는 게 좋아요. 너무 외적인 거에 집중하지 마라.